한화이글스가 내년 시즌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남겨둔 큰 과제가 있습니다. 바로 선발 로테이션 5선발, 외국인 투수 두 자리, 류현진, 문동주. 여기까지는 이미 확정된 4장의 카드입니다. 하지만 한국 프로야구에서 선발은 4명이 아니라 5명, 경우에 따라 6명까지도 필요합니다. 특히 올 시즌 후반기 한화가 겪었던 체력 부담과 불펜 과부하를 떠올려보면 내년 시즌의 성패는 이 마지막 한 자리가 어떤 투수에게 돌아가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열한 경쟁의 중심에는 정우주, 왕옌청, 엄상백, 그리고 언제든 다시 후보로 뛰어오를 가능성이 있는 황준서까지 포함됩니다. 이 네 명이 만들어가는 한화 선발 라인의 운명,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정우주. 도쿄돔에서 이미 모든 걸 증명한 미래 에이스. 정우주는 올해 한화가 얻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데뷔 첫해 51경기 등판에 ERA 2.85, 투수에서 가장 중요한 멘탈 위기 관리 경기 운영 세 요소를 신인이라는 사실이 무색할 정도로 이미 갖춰버린 선수입니다. 하지만 정우주의 진짜 매력은 정규 시즌 기록이 아닙니다. 정우주가 온전히 선발 후보로 인정받는 이유는 가을 야구와 국가대표 무대에서 완전히 다른 레벨의 투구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삼성의 홈, 중압감이 큰 플레이오프 무대, 어느 투수든 쉽게 이닝을 먹기 어려운 상황에서 정우주는 3과 3분의 1이닝 동안 3피안타 5탈3진 무실점, 정말 신인이라고 믿기지 않는 압도적인 투구였습니다. 그 투구 한 번으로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저건 불펜이던 애가 아니다. 바로 선발감이다. 정우주는 이미 한 단계 성장한 느낌이다. 삼성 상대 그 멘탈이면 선발 준비 끝난 거다. 팬들은 단순히 잘 던졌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선발로 보내야 한다라는 여론을 그날부터 본격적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정우주가 진짜 선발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도쿄돔에서 터진 경기 하나가 전부 설명합니다. 한국 야구가 언제나 고개를 숙여야 했던 그곳에서 정우주는 3이닝 동안 무실점, 노히트, 탈삼진 4개, 포심은 최고 154km, 그 포심이 만들어내는 수직 무브먼트는 45cm, RPM은 2600대를 넘겼고 일본 대표팀 타자들은 배트조차 제대로 내밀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해외 언론은 정우주에 대해 이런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투수 중 가장 빠르게 성장할 재능, 아시아에서 주목해야 할 차세대 파이어볼러, 한국 야구의 미래를 이끌 수 있는 선수, 한국 대표팀의 다음 에이스 후보. 이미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정우주라는 이름은 검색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고, 정우주가 선발감인 이유는 그저 공이 빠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올해 정우주의 가장 큰 성장은 익스텐션 문제 해결입니다. 익스텐션이 늘어나면서 포심이 더 깊게 들어가기 시작했고 타자 시각에서 공이 훨씬 더 튀어 보이는 효과가 생겼습니다. 슬라이더 비율을 후반기에 70% 가까이 끌어올리면서 투피치가 아닌 3피치 이상의 조합으로 타자를 상대할 수 있게 되었고, 문제로 지적되던 짧은 테드롭 현상, 릴리스 흔들림도 잡혀가면서 선발로 필요한 안정성까지 확보해버렸습니다. 지금 정우주는 선발로 전환해도 무리가 없다고 모든 전문가가 말할 정도의 단계에 왔습니다. 왕옌청 대만 국대 154km 좌완 파워. 왕옌청의 합류는 한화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아시아쿼터 1호 대만 대표팀 좌완 최고 154km, NPB 풀타임 선발 경험. 이 네 가지 조건이 한 명의 투수에게 모두 들어있는 경우는 한국 야구 전체에서도 사실상 보기 어렵습니다. 왕옌청은 NPB 통산 85경기에서 20승 21패 ERA 3.62, 탈삼진 248개, NPB에서 단순히 로스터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았던 투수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손혁 단장이 직접 실전 피칭을 지켜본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109를 넘겨도 구속이 떨어지지 않는다. 좌완 선발이 귀한 우리 팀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선수다. 선발 로테이션 가능성을 높게 본다. 류현진을 제외하면 한화에는 좌완 선발이 없습니다. 왕옌청의 가세는 단순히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데려온 게 아니라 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한 전략적인 큰 그림입니다. KBO 스타일과 궁합도 좋다. 왕옌청의 구종 조합은 한국 타자들과의 상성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포심, 커터, 슬라이더, 포크. 이 네 가지 조합은 KBO 타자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전체적인 틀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좌완으로서 초구 승부를 적극적으로 가져가고 삼진을 잡을 수 있는 유형은 리그에서도 매우 귀합니다. 엄상백 78억 논란, 그러나 끝난 게 아니다.
엄상백의 첫 시즌은 정말 혹독했습니다. 28경기 2승 7패 ERA 6.58, 전반기 ERA 6.33, 후반기 ERA 7.56, 불펜으로 내려갔고 플레이오프에서는 23이닝 2실점, 한국 시리즈 엔트리 제외. 이 모든 과정은 한화 팬들에게 78억 먹튀라는 단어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엄상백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엄상백은 지금 커리어를 통째로 바꿔야 하는 결정적 시점에 서 있습니다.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선발 경험은 있다. 완전히 버리긴 이르다. 불펜에서라도 구위가 살아나면 다시 기회 올 수 있다. 먹튀라 불리기 싫으면 내년에 터져야 한다. 엄상백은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 한다. 그만큼 기대와 실망이 동시에 존재하는 선수입니다. 김경문 감독 역시 엄상백을 선발 경쟁에서 빼지 않았습니다. 감독은 좋은 이야기만 합시다라고 했지만 그 말 속에는 아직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황준서 미완의 대기, 많이 언급되진 않지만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이름이 한 명 더 있습니다. 황준서는 올해 초에는 선발로도 나간 적이 있고 불펜에서도 강력한 구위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6월 기아전, 롯데전 등 강팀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불안할 땐 끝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줘 불안한 면도 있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정우주 왕옌청을 중심으로 5선발 경쟁을 운영한다고 하더라도 황준서는 언제든 로테이션에 끼어들 수 있는 즉시 대기 카드입니다. 한화의 투수층이 두꺼워진 이유 역시 이런 잠재력이 있는 선수들이 1군 로테이션 안에서 성장 중이기 때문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선수의 구위보다 인내와 타이밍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타일입니다. 정우주에 대해서는 한 단계 성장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선발 전향 가능성을 분명히 열어두었고, 왕옌청에 대해서는 좌완 선발 밸런스를 맞출 카드라며 즉시 전력감으로 기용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엄상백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포기하지 않고 경쟁 구도에 포함했습니다. 감독이 가장 많이 쓰는 말은 이겁니다. 이 선수는 언젠가 선발이 된다. 문제는 시기다. 한화 팬 커뮤니티는 5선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의견이 완전히 갈립니다. 각자 주장하는 근거가 모두 다르고 그만큼 팀 내 투수 경쟁이 정말 뜨거워졌다는 뜻입니다. 4명의 선수는 모두 다른 방향에서 한화의 5선발을 노리고 있습니다. 정우주는 성장으로, 왕옌청은 즉시 전력감으로, 엄상백은 커리어 회복으로, 황준서는 잠재력으로 누가 이 경쟁을 이기느냐에 따라 한화의 선발진은 올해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상승세를 이어갈 것인지 또다시 불펜 과부하의 늪에 빠질 것인지 2025년 한화 이글스의 시즌은 지금 이 겨울에 펼쳐지고 있는 5선발 경쟁에서 모든 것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